코를 줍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영어에서는 pick up이라고 하는데요. 조직, 그러니까 떠놓은 조직에서 한 부분에서 코를 주어서 여기서 새로운 코를 만드는 것을 pick up이라고 합니다. 코를 그냥 만드는 건 cast on, 코 만들기라고 부른다면 이렇게 새로 코를 만드는데 이미 떠놓은 조직에서 코를 만들어내는 걸 코를 줍는다라고 표현을 해요. 방법은 옆에서도 주울 수 있고요. 여기서도 주울 수 있거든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바느질선이라고 부르는 부분일 거예요. 여기는 찌글찌글찌글하고 여기는 온전하게 V자가 보이는 이 부분. 여기를 우리는 바느질선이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서 줍겠습니다. 줍는 방법은 새로운 실을 걸어서 겉뜨기 하듯이 끌어올립니다. 그러면 바늘에 새로운 코가 걸렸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코를 집어넣어서 바늘을 원래 조직에 집어넣어서 겉뜨기 하듯이 끌어올립니다. 다시 한번 제가 뜨고자 하는 부분에 이 부분에 바느질선이라고 했죠. 바늘을 집어넣어서 코를 겉뜨기 하듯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걸어주시고 지금 이 바늘로 그 실을 꿰어냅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다시 바늘에 넣어서 코를 조직에 넣어서 꿰어냅니다. 조직에 넣은 다음에 겉뜨기 하듯이 꿰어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새로운 코가 만들어졌죠? 자, 이제는 여기서는 안뜨기도 뜰 수 있고 겉뜨기도 뜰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는 이제 풀어볼게요. 수직의 옆선에서도 하실 수 있지만 이 부분에서도 코를 잡으실 수 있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마찬가지로 바느질 우리 땀이 들어가는 부분에다 넣으시고 겉뜨기 하듯이 실을 꿰어냅니다. 바늘을 다시 한번 넣으셔서 겉뜨기 하듯이 실을 돌려서 실을 꿰어내주면서 바늘에다가 코를 걸어주시는 거죠. 다시 한번 겉뜨기를 하시면서 바늘에 실을 꿰어낸 실을 바늘에 걸릴 수 있게끔 겉뜨기 뜨시면서 끌어올리는 방법. 이렇게 코를 조직에서 새로운 코를 끌어올려서 만드는 방법을 코를 줍는다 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코를 줍는다 혹은 영어에서는 pick up이라고 합니다.